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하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오히려 누가 너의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대어라. 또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누가 너에게 1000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그와 함께 2000걸음을 가주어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날이 조금 따뜻하다가 오늘은 또 바람도 조금 차지고 추워졌습니다. 아까 성당에 오시면서 어떤 분이 꽃샘추위다라고 그러시는데 그분 마음은 벌써 봄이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꽃샘추위는 너무 이르고 꽃샘추위는 꽃이 피어야 그때 추워지는 거고 겨울의 끝자락 또 겨울이니까 또 이렇게 춥고 그렇죠. 생각해보면 여름 되면 또 저한테 뭐라고 하겠어요? 좋아 죽겠다고 그러고 몇 달 사이로 참 그런데 하여튼 또 환절기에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복음 전에 그 이야기를 잠깐 또 잔소리를 좀 잠깐 하면, 잔소리는 아니고 원래는 날씨 이야기로 시작 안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까먹었어요. 지난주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적어내라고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 의견을 듣고 했었어요. 주보 보시면 뭐 대충 정리는 했는데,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 교수 신부님이 저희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본당에 가서 너희들이 뭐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 마라. 그냥 신자들하고 같이 잘 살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이 어느 본당에 가든지 30%의 신자는 네가 뭘 해도 너를 지지하는 사람이야. 30%의 신자는 네가 뭘 해도 반대하는 사람이야. 또 30%의 신자는 네가 뭘 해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야. 네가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10%. 나머지 30, 30, 30 하면 10%를 네가 잘 사냐 못 사느냐에 따라서 바꿀 수 있지, 신자들을 100% 다 너를 좋아하게 만들 수는 없다. 근데 주보를 보면서 제가 그 생각이 딱 들었어요. 지난주에 정확하게 60분 오셨습니다. 적어내라 했더니 딱 몇 분 냈어요? 20명 됐어요. 정확하게 3분의 1만, 내가 뭘 하든지 관심이 있고 지지해주는 3분의 1만 아, 올해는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적고, 나머지 30%는 반대, 나머지 30%는 네가 뭘 해도 관심이 없어. 아직까지 그렇게 따지면 제가 아직 나머지 바꿀 수 있는 10%는 못 바꾸지 않았나. <laughs> 거기서 5분 정도만 더 적어놨어도 아, 내가 잘 살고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었는데 정확하게 30%만 딱 적어놓으시더라고요. 대단하세요. 역시 그 이야기로 <laughs> 사실 강론을 시작하려고 했었습니다. 오늘 복음은 참 어려운 복음이죠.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은 저번에 한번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마태오 복음에 있는 6개의 대당 명제라고 불리는 또 다른 모습의 제2의 모세로서 너희들은 모세에게 이렇게 배웠다. 근데 율법은 이렇지만 나는 이렇게 새로운 율법을 너희들에게 준다라고 하시면서 쭉 6개의 그런 명제들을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마라. 너희들은 이렇게 배웠다. 근데 나는 이렇게 말한다. 형제에게 바보 멍청이라고만 말해도 불지옥에 떨어진다. 그건 지난주에 했어요. 그렇게 쭉 이어지고 오늘이 이제 원수를 사랑하여라, 이것이 6번째 마지막 예수님의 대당 명제 율법의 새로운 해석, 새로운 제정의 마지막 부분이죠. 원수를 사랑하여라. 하이라이트입니다. 가능합니까?
우리 예수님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뭔 재주로 원수를 사랑한대요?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원수 있으세요? 집에 가면 왼수는 있지. 누구 말처럼 왼수는 있을지언정 같은 하늘을 이고 살 수 없는 불구대천의 원수가 여러분들한테 있어요? 원수는 없어요. 미워하는 사람은 있죠. 그죠? 근데 오늘 복음에서 이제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고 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는 두 가지 정도를 우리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 첫 번째, 원수는 없어요. 우리가 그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가 같은 하늘 아래 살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원수는 없다. 하지만 조금 강도는 약하지만 왼수 사자라든가 아니면 미워하는 사람은 있다. 근데 첫 번째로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그 원수처럼 미워하는 그 사람이 옛날에는 여러분 뭐였어요? 여러분 이웃이었어요. 그죠? 모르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미워해요? 아니요. 여러분 임영웅이 미워해요? 장동건이 미워해요? 아니, 본 적도 없는데 뭘 미워해요? 맨날 이쁜 모습만 보이니까 좋아하지. 근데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그 사람은 옛날에 여러분 남편이었고 애인이었고 부인이었고 내 이웃이었어요. 내가 좋아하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던 사람이었으니까 그 사람한테 돈도 꿔주고 잘해줬고 했겠지. 근데 그 사람이 등 돌리니까 미운 마음이 생겼겠죠. 첫 번째, 원수를 사랑하여라 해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그 원수가 갑자기 생겨났다거나 하늘에서 떨어진 왼수가 아니라 한때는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사랑했던 여러분의 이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되새겨볼 필요가 있겠다. 근데 이 점에서 이제 조금 그 첫 번째인데, 그래서 딴 이야기를 잠깐 하게 되면, 우리 이제 신부로서 고해성사를 주거나 막 하다 보면 대부분 우리 자매님들의 왼수는 누굽니까? 남편이죠. 대부분. 그래요. 그러고 보면 또 남편분들은 왼수가 누굴까? 부인은 아니에요. 자식이에요? 근데 그걸 참 남자들은 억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이런 차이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남자들은 잊어버려요. 여자들은 기억하죠. 그죠? 근데 그게 왜 그럴까 해보면, 그것도 저번에 한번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남자들은 먹이 사냥꾼이었어요. 먹이 추적자. 옛날에 원시시대 때. 여러분은 지금 자동차 몰고 다니고 문명인처럼 살지만 여러분 마음속에는 원시인 본능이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남자들은 그래서 옛날에 사냥을 해오던 먹이 추적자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디 가서 사슴을 잡았어. 그러면 끝이에요. 내일 가면 그 자리에 사슴이 또 있을까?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 잡으면 끝이에요. 그러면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자들은 둥지 관리자였어요. 동굴 같은 주거지에서 주변에 있는 나무, 과일이나 채소나 이런 걸 따서 자식들을 길렀어요. 이 여인들은 내가 과일을 딴 자리를 기억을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내년에도 그 자리에 더러 열릴 거니까. 그러니까 여자들은 계속해서 기억해요. 남자들은 그 사냥꾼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한 번 일이 치러지고 나면 잊어버려요. 그죠? 그럼 이 점에서 여러분들 생각할 게 뭐냐면, 부인들, <clears throat> 자매님들의 왼수 사자는 대부분 남편이에요. 근데 그걸 곰곰이 따져보면 여자들은 안 잊어먹어요. 기억을 해요. 근데 남자들에게 물어보면 남자들은 대부분 기억을 못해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건 뭐냐면, 여자들이, 부인들이 남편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을까 없을까? 일방적으로 남편이 부인에게만 상처를 줬을까? 아니요. 여러분도 똑같이 남자에게 상처를 줬어요. 근데 남자는 뭐 해본다고? 잊어버렸어. 근데 여자들은 안 잊어먹고 기억해. 그러니까 지금쯤 되면 왼수 사자가 누구예요? 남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도 생각을 해봐요. 남자는 상처를 안 받았을까? 받았어요. 똑같이. 근데 남자는 기억을 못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자매님들은 자기가 상처를 받은 것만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도 똑같이 상처를 줬어요. 근데 남자는 시스템상 그것을 기억을 안 할 뿐이에요. 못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고 해서 내 원수는 집에 가면 들어누워갖고 배 뜨뜻 긁으면서 TV 리모컨만 하고 있는 그 왼수 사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 왼수 사자에게 나도 상처를 똑같이 줬었어요. 그 부분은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즉, 첫 번째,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고 해서 원수는 딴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했었고 사랑했었고 친했었던 그 사람, 내 이웃이 내 원수가 이제 되었구나. 그때의 감정, 그때의 좋아했었던 것을 그 사람이 내 이웃이었다라는 것을 첫 번째로 한번 상기시켜라. 기억을 한번 해봐라. 두 번째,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누구를 위해서 이야기를 하느냐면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라고 한다면 보세요. 내가 누구를 미워해. 근데 잊어먹고 살아. 잘 살다가 그 사람을 딱 보면 어떻게 돼요? 미워하는 감정이 다시 생겨요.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 미워하는 감정을 계속 가지고는 못 살아요. 잊어버리고 있다가 그 사람 말이 들리거나 그 사람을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 밑바닥에서부터 기억을 다시 떠올려야 돼요. 네가 나한테 10년 전에 네가 나한테 그랬었어. 네가 3년 전에 내 돈 빌려가가지고 안 갚았어. 잊어먹고 있던 저 밑바닥의 기억을 쫙 끄집어 올려야 그때의 감정을 다시 살릴 수 있어요. 잊어먹고 있었던 그 감정을, 죽었던 감정을 다시 살리려면 옛날에 묻어놨던 저 밑바닥에서부터 있던 것을 끌어올려야 되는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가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누구를 미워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에너지를 써야만 내가 그 사람을 다시 새롭게 미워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기 위해서 그 많은 에너지를 써버리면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어요? 힘들어요. 이제는 에너지가 없어요. 그 사람을 미워하기 위해서 저 밑바닥에서부터 다 써먹어버렸기 때문에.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감정을 끌어올려서 그 사람을 미워해 하고 저 놈만 보면 밥맛이 없어. 그놈만 생각하면 밤에 잠이 안 와. 누구 손해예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밥맛 없고 잠 못 자는지 지는 알아요? 누구만 밥 못 먹고 누구만 잠을 못 자요? 나만 그래요. 뭐 화병이 들면 누가 병 들어요? 내가 병 들어요. 저 사람 감정을 끌어올려서 미워하는데 그 사람이 차라리 내가 미워하는지 알기라도 하면 좀 덜 억울하겠어. 근데 내가 미워하는지 알아요? 몰라요? 잘 먹고 잘 살아. 응. 내가 미워하는지도 몰라. 나 혼자 잠 못 자고 나 혼자 밥 못 먹고 그러다 화병이 들면 누구만 손해요? 나만 손해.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여러분 생명을 깎아가면서까지 미워할 사람이 세상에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진 채 여러분들이 내 생명을 깎아가면서까지 화병에 걸려서 가면까지 내가 그 모든 것을 바쳐서까지 미워할 만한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아, 세상에 내 자신을 버려가면서까지 그렇게까지 미워할 만한 사람은 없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여라 해서 예수님의 궁극적인 말씀은 뭐냐면 적당히 미워해라. 응? 적당히 미워해. 그러니까 취미 수준으로 미워해라. 어? 직업 수준으로 미워하지는 마라. 죽자 사자. 그 사람을 미워하기 위해서 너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 너에게 하나님께서 준 그 고귀한 것을 바쳐가면서까지 그 사람을 미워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따지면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살리려고 주신 거예요? 나 살리려고. 너 잘 살아. 네가 그래도 행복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을 행복하게 이어가도록 꽃이 피고 열매가 맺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좀 엄하시지만, 그렇게 엄하게 들리지만, 불가능한 것처럼 들리지만 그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을 바쳐서 가면까지 미워할 만한 사람은 세상에 없다. 그만큼 나는 하느님 앞에 소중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다. 결국 누구를 미워하면 손해보는 것은 나 자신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항상 좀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죠. 부처님의 제자 중에 제바달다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부처님 조카였어요. 그래서 부처님이 출가를 하고 나서 같이 머리 깎고 출가해서 부처님을 열심히 지지했던 최고의 제자였었어요. 근데 하루는 이 제바달다가 부처에게 건의를 하죠. 지금은 조금 너무 느슨합니다. 규칙을 더 엄격하게 더 해가지고 또 빡빡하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했더니 부처님이 그건 아니다 이렇게 반대했어요. 그러니까 그 후부터 제바달다는 부처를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내 말을 안 들어줬기 때문에, 내 건의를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제바달다는 그 다음부터 소원이 뭐였냐라고 한다면 부처를 죽이는 것이 됐어요. 미워하다가. 그래서 부처를 죽이고 부처의 그 교단을 내가 다시 차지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부처를 죽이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코끼리한테 술을 먹여서 돌진도 시키고 막 했었죠. 그러다가 다 실패하고 나중에 제바달다가 죽었어요. 근데 산속에서 죽은 채로 발견됐는데 어떻게 발견됐느냐면 열 손가락 손톱을 이렇게 기른 상태로 여기다 독을 다 발라놨어요. 열 손톱에. 왜? 부처를 만나면 긁어서라도 죽이려고. 그리고 굶어 죽었어요. 산속에서 혼자서. 그러니까 누군가를 미워해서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서 결국은 누가 죽어버렸어요? 자기 자신이 죽어버렸어요. 유다를 보세요. 예수님을 배신하고 미워해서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근데 결국 누가 죽었어요?
자기 자신이 목매달고 죽었죠. 결국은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고 하는 이 계명은 정말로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불가능한 것을 여러분들이 시도하지 않으면, 도전하지 않으면, 해보려고도 하지 않으면 결국은 누가 죽어요? 네가 죽는다. 근데 너는 하느님께서 곱게 곱게 지어서 만드는 당신의 피조물이고 당신의 모상인데 그 생명까지 바쳐가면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라고 하는 계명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을 묵상하시면서 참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려운 것만 주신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말씀은 결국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거룩하고 완전한 사람으로 그렇게 하느님의 모상으로 다시 여러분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해주신 말씀이다 라고 그런 면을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